서로의 덱을 cut and shuffle. 자, 특별기획. 이번에 V시즌은 거의 끝났고 사실상 뭐 끝난 거지?
아직 안 끝나긴 했어.
자, 그 끝난 V시즌에서 여태까지 제재를 먹었던 최강 덱들을 갖고 와서 제재를 안 먹은 상태에서 누가 더 세냐?
덱들을 해보려는 기획입니다.
가위가위보!
그리고 뱅가드
성공! Stand up! Vanguard! 조전의 기사 코엘!
버뮤다 트라이앵글 후보생 리비엘.
Draw! Ride! Draw하고 효과!
네.
덱에서 7장을 보고 V 등장 시 뭐 그루그윈트나 뭐 갖고 오는 건데 없고
네. 없고요.
End.
베리물하고 그루그윈트 서치인데 없으셨고 들어갈게요. 일단은 ride first vanguard 효과 전에 이 친구의 효과로요.
얍.
퍼뱅이 소울에 후보생 리비엘이 있으면은 덱에서 5장을 보고요. 그 중에 한 장을 덱 위에 놓고요.
나머지는 덱 아래로.
나머지는 덱 아래로 두고요.
허뱅 효과
자, 퍼뱅 효과로 draw하고 퀵실드도 가져온다.
퀵실드.
그리고 이번에 추가한 이 카드의 효과로 소블 1
얍.
grade 1에 ride 하는 것으로 덱에서 7장을 보고
얍.
리비엘이라 붙은 카드 하나를 회수.
얍.
나머지는 shuffle.
하고
그 코스트로 보낸 게 버뮤다 후보생 리비엘이라면은 one draw. 그리고 한 번 더 Soul Blast 1
어호
superior ride 하는 것으로 7장을 또 본다.
다시
욕심이 과하진 않았군. 서치 하고 나머지는 돌린다.
또 shuffle.
이번에는 draw를 못하죠. 코스트 보낸 게 후보생이 아니니까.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이대로 배틀 8000 no guard 체크
No guard damage check 인드런 Draw.
turn end.
이상한 걸. Ride! 아그로발 등장시 스킬.
네.
Vanguard 등장시 덱에서 3장을 보고 한 장을 call하고 나머지는 shuffle이니까. 아, shuffle 아니고 덱 아래.
골드버그는 효과를
오, 깜짝이야.
음.
그거 맞지?
네.
Shuffle 하지 않고 덱 아래 두고.
골브도크는 패등장치 효과지.
그리고 8000,
8000 no guard 크리커.
9000,
자, 이쪽은 1만 up이라고.
9000,
9000은 no guard죠. 안 뚫리거든.
둘,
19,000. 18,000이구나.
둘,
멍청했군.
둘, 둘, 둘.
First 5천만 던져도 안 뚫린 걸스. 사실 난 카불이 필요했어.
자, end.
지금은 아니지만 stand and draw.
<laughs>
완전히 나쁜 아닌데 ride.
오케이.
힐다. 뭐 V에서 효과는 없고요.
그거 뭐야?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구나. 다 rear 효과구나.
네, 다 rear용 효과고요. 자, 해서 자, 슈퍼 아이돌 리벨을 superior ride 하는 것으로 one draw 하고요.
오케이. One draw.
그리고 soul에서 머메이드 아이돌을 두 장까지 superior call.
듀.
일단 call.
얍.
이 친구 등장 시에 패 normal 유닛 한 장을 deck 밑으로 돌립니다.
어허.
돌릴 유닛은 이 친구.
얍.
그런 것으로 one draw.
얍.
자, draw하고, 할 수 없나? Rear guard attack.
No guard.
체크, critical, crit power는 전부 rear guard. 자, 이 상태로 vanguard를 쳐야 되니 안 치는 게 낫지 않을까?
뭐, 어차피 첫 기삼이니까 뭐 나는.
그래도 쳐야지.
No guard.
옙. 28,000 crit 2. 아우, 아깝다.
End.
End.
Draw.
그냥 저걸로 해가지고 아그로벌이 다 갔어야 되는데.
그루그윈트.
선그룹 인트.
아그로발 2장 들어있다며.
아, 맞자. 그랬던가? 오랜만이라 기억이 안 나요.
아, call하고 skill은 쓰자. 카블. 네, drop.
벨 하나 버리는 것으로 소브라 수사는 없었나 보군요.
자, 뭐 deck에 한번 볼게요.
네.
2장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세 장이었던 것 같기도 하거든.
2장인 것 같아, 내가 알기로.
그렇군요.
없네.
shuffle하고 한 장까지니까 가능한 처리.
자, 어차피 뭐 아그로발이 없어도 엑셀서클만 얻으면 뭐. 이거 왜 이러냐?
전 모르죠.
12,000 vanguard. Attack 시 스킬 카블.
깜짝이야. <laughs>
Deck에서 4장을 보고 2장을 call인데 이렇게 2장을 2장을 call할게요. Shuffle.
넵.
그리고 뭐 당연히 얘는 카블 소블 일단 하는 건 맞고,
Charge draw.
여기서 어차피 맞잖아. Draw 할게요.
오, 그렇습니다. 그럴 수 있죠. 그렇다고 하면 플러스 5천만 받아가시고 에스트로
예. 12,000.
12,000.
불안하다. 안둘.
안둘.
넵.
First, second.
불안할 필요가 없었군요.
13,000.
13,000. 카드.
자, 얘는 5,000에 12,000.
카드.
17,000.
거기도 일어났구나. 카드.
End.
Stand and draw. 얘 후열이 있을 때란 말이지.
냉.
어쩔 수 없지. 아무튼 stand and draw 했고, ride. 톱 아이돌 리비엘 9
Force. Two냐 뭐냐 two.
2 2고 이쪽에 먼저 줄게요.
오케이. 얍.
등장시 12 펜 drop drop
카블 1 1 drop 2 draw.
한 장을 drop 2 draw
퍼스단 있다는 소리구만. 자, 그리고
파우고. 자, 이 카드로 one draw를 하고 vanguard가 톱 아이돌 뭐야 리비엘이면 soul로 넣어야 되는데 그 카드가 리비엘이면 패로 더합니다.
얍.
Call. 위치는 바꿔야지. 까먹기 전에 바꾸고 call.
오케이.
자, 이쪽이 참 파워가 <laughs> 보스투라서 어쩔 수가 없지. 16,000 vanguard attack.
5,000 가드.
Hand 많은 거 봐. 자, vanguard attack 23,000.
23,000 33,000 두뜰.
더 패스 First second.
더 패스.
나시 나시. 많이 슬프구만. 그래서 두 장을 버리고
어허.
Stand로 톱 아이돌 리벨의 ride.
Ride. 등장시 스킬을 얻고
등장시 force 2 그리고 등장시 스킬 11.
one drop two draw.
One drop 2 draw 1 2.
그리고 battle phase에 등장했기 때문에 파포스 1만씩도 준다.
그렇다.
걔는 없어요.
얘는 아니다. 이 친구는 battle phase 중 grade 3 유닛이 등장하면은, 그리고 이 유닛이 후열이면은 스탠드 할 수 있지.
그리고 이 친구는 battle phase에 등장하면 후열이 있을 때 vanguard에 파포스 1만을 준다.
턴 1이지만
Rear guard 먼저.
쳐야겠죠? 참 슬프다. trigger가 하나도 안 나와서. 2만 vanguard 결투.
2만 뱅. 2만 뱅이라 그거 노가다 할까? First, second, no trigger.
참 무섭다. 33,000 싱글.
33,000 32,000에 35,000이니까 47,000 안쪽.
내가 지금 23,000, 33,000, 오케이. 47,000?
안쪽.
Critical trigger. 여기서 슬프게 종료. <laughs>
아니?
뭘 아니야.
없다고?
없다.
뭐지?
안 잡힐 수도 있지.
그렇지. Stand and draw를 해볼까?
정말 열심히 찾았는데 안 나오더라요.
Ride 6강의 기사 그루그윈트.
자, 한 턴 살 수 있나요, 나?
살고 싶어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살고 싶다!
자, 퍼시발 call.
살고 싶다고 말하겠어, 나는.
스킬 카불.
Soul Blast 아까 했나요, 혹시? 딘드론으로 뺐나?
응?
아그로발.
아그로발이요? 뺐죠?
<gasps> 잘하는, 그런 건 참 안 놓친단 말이야.
아, 버려. 필요 없어 이제.
아니! <laughs>
자, trash에서 call하고, 아, call 여기다 해야겠다. 일단 call하고, 자, 일단은 6강의 기사 효과로,
2만 올리면 돼요, 이따가.
아, 엑셀도 맞고.
엑셀도 먹고.
제일 다 힘들어.
저 미치광이 덱.
자, 다시 한번 보고.
국광 2만 올려야지.
자,
크흐, 저게 뭐지?
shuffle 좀 한 장 버려야겠다.
저게 뭐지?
일단은 2만이 이렇게 되고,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고.
자, 사그라몰 스킬 one draw하고 해서 call할게요.
그러세요. 플러스 2만
얘는 25,000이네요. 총 2만에 3만이네.
25,000 아니야? 엑셀까지? 아, 자기 효과까지?
지효가 플러스 5,000까지 3만.
3만.
아, 조금 아쉬운데
아쉽다고? <laughs>
이게 맞나? 여기서 때리자 이렇게. 일단 이렇게 때려보자. 일단은 12,000 rear. 저도 full power가 안 돼서 17,000 뱅.
그게 문제일까? <laughs>
17,000 뱅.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문제일까?
12,000 rear. 자, vanguard 2만에 4만.
뭐가 Counter Blast.
45,000이구나. Attack 시 스킬 counter blast.
젠장, 까먹게 말했는데.
5장을 보고, 아이 뭐야 이거.
두 장까지 call. Trigger를 call! 아니! 아.
trigger를 call이긴 해요.
하나는 trigger call이네. 사그라몰 효과는 못 쓰는군, 다행히.
빼쓰는 장치라 아쉽게도.
다행이야. 그래도 2만씩 올라가잖아, 저거.
야,
괴물이 따로 없군. 아니구나. 25,000이구나, 엑셀까지.
그렇지.
자.
자, No guard first front trigger.
No guard. <laughs> 살려줘.
Second no trigger.
데미지 체크. 나씨.
어띵? 3만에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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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을 수 있을 때 막자.
얘는 37,000에 47,000.
47,000. 저기가 17,000에 37,000이지, 저기가.
37,000, 47,000, 57,000.
아, 여기 하나 더 있네, 씨발.
그리고 여기도 있어. 얘는 38,000에 48,000이야.
뭐가
Heal! 안 돼.
파워.
파워가 어디야 싶을 정도인가? 사실 여기서 막히면 나도 위험하니까. 48,000.
잠깐만. 계산을. <laughs>
<laughs>
3만 올라서 38,000 아니야?
Front 48,000.
아, 씨발.
<laughs> Front가 있어요.
48,000. 48,000.
48,000.
23,000. 43,000. 43, 48,000.
48,000.
네.
이쪽 48,000.
저기가 38,000이 아닌데.
여기 쪽이요. 17,000에 37,000에 47,000에 지옥 써서 57,000이야.
죽었는데? <laughs> 한 턴만 살려줘봐.
<laughs>
씨발. 아니, 내 패에 꿈과 희망이 있다고 벌써. <laughs> 살고 싶어. 살고 싶다고 말하게 해줘.
여기서 뭐가 돼? <laughs> 여기서 heal 뛰어야지 살지.
뭔 소리야. 아니, 없는 거 아는데 <laughs> 어떻게 뛰어.
크흐.
아, 48,000? 43. 53. 자,
자, 어택시 soul에 넣는 것으로 파프스 1만!
저게 무슨 미치광이지.
아이고.
여기 있습니다.
그렇군요. 17,000에 47,000, 57,000이야.
이거 여러 개 만들길 잘했어.
57,000.
Trigger 체크. 아니, 없다고. heal 두 장밖에 없단 말이야.
그렇구나.
<laughs> 아씨, 서치.
해보고 느낀 게 에라타를 먹어도 일단 시대는 따라가지 못한다. <laughs> 그루그가 어쩔 수 없이 훨씬 기본 stack이 좋다.
말이 안 된다. 이 패로 하는 게임에서 패가 줄지 않고 필드가 나오고 타수가 여러 대니까.
얘가 패를 벌긴 하는데 서치도 많고 하는데 이 attack이 약해 지금 상황에서. 이 네 번 ride를 해도 막혀.
맞아. 막혀.
웃긴 게 막혀 이게. <laughs>
맞아. 얘가 trigger를 간직하는 스탠드형이 아니어가지고 막 크로스처럼 간직하는 형이었으면 셌을 것 같긴 해.
그래서 이렇게 errata 무시해서 금제 무시해봤는데 그루그가 확실히 리벨보다 세다.
해봤는데 세다.
기본 stack이나 이런 게.
말이 안 된다 저거는 진짜. <laughs>
리비엘은 참
그래도 약하진 않았다.
약하진 않은데 시대는 따라갈 수 없었다.
저게 말이 되냐 씨. <laughs>
이제 그 다음 영상은 아마 그루그 vs 루아드 금제 무시전.
도대체 내 루아드는 언제쯤 금제를 풀 수 있을까?
<laughs>
금제에 맞출 수 있을까? 아무튼 힘들었다.
끝!
끝!